안녕하세요, 쭈머입니다. 십구 세기 후반 최초의 영화가 탄생한 이후로 지금까지 수없이 많은 영화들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의 기준이 똑같을 순 없기에 작품들의 완성도를 명확히 구분할 수는 없겠지만 통념적으로 졸작과 걸작으로 기준이 분명하게 나뉘어지고 있고, 제가 주로 다루고 있는 작품인 해리포터 역시 걸작에 속하는 작품입니다. 그렇다면 걸작이라고 칭해지는 작품들은 정말 모든 것이 완벽해서 걸작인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명작 해리포터 역시 수많은 작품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고, 그 문제점 중 하나가 바로 옥의 티입니다. 작품 속에 있는 대부분의 옥의 티는 난 이 작품 속에 있는 옥의 티를 꼭 찾아낼 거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눈을 부릅뜨고 보지 않는 이상 쉽게 찾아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화의 편집 과정에서도 찾지 못한 것이겠죠. 하지만 오늘 우리는 눈을 부릅뜨고 해리포터 영화 속에 있는 옥의 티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해리포터의 시작, 마법사의 돌입니다. 이천일 년 연말에 개봉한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은 시작부터 당당하게 그해 흥행 수익 일 위를 찍었습니다. 한국에 천만 관객 영화가 있다면 할리우드에는 십억 달러 흥행 영화가 있습니다. 이천일 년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은 구억 칠천만 달러의 흥행 수익을 거둬 아쉽게 십억 달러 클럽에 들어가지는 못했으나 재개봉을 한 뒤 이천이십 년 중국 박스오피스 삼십삼 주차에서 흥행 수익 일 위를 차지하여 처음 세상에 발을 내디딘 지 약 이십 년 만에 십억 달러 클럽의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대박을 친 이 영화는 다니엘 레드클리프, 엠마 왓슨, 그리고 루퍼트 그린트 등 주연을 맡은 아역 배우들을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했을 뿐만 아니라 주연 외의 배역에도 여러 아역들을 데뷔시켜 오늘날 활동하고 있는 영국 청년 배우들의 등용문이 되어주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대단한 영화지만 생각보다 많은 옥의 티가 존재합니다.
You've got dirt on your nose, by the way. Did you know? Just there.
영화의 시작부터 옥의 티가 등장하는데요. 볼드모트의 공격을 받아 부모를 잃은 아이. 사실 볼드모트 때문에 부모를 잃은 아이는 꽤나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마에 번개 모양의 흉터를 가지고 있는 아이는 단 한 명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해리포터 이마에 있는 번개 모양의 흉터는 해리포터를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표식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Scar.
이 아이의 이마를 잘 살펴보면 번개 모양의 흉터가 있다가 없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계단 창고에 살고 있는 해리포터. 문 옆에는 여러가지 생활용품들이 걸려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 장면에서는 걸려있던 빗자루가 사라져 있습니다.
두들리가 뱀 사육장에 빠지는 장면을 잘 살펴보면 뱀 옆에 없었던 잔디가 갑자기 생기기도 하고 있었던 뱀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거인과 혼혈인 해그리드는 덩치가 일반인보다 거대합니다. 이 해그리드 역에는 로비 콜트레인이 맡게 되었는데 로비 콜트레인은 해리포터 시리즈의 배우들 중 가장 먼저 캐스팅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배우의 키는 백팔십오 센티미터로 이미 충분히 큰 키이지만 거인 혼혈인 해그리드에 비하면 왜소한 키여서 씨지를 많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씨지로는 부족했는지 대역을 쓰기도 했는데 대역은 키가 이 미터가 넘는 럭비 국가대표였던 마틴 베이필드입니다. 마틴 베이필드는 일반 연기 대역뿐만 아니라 스턴트 대역을 맡기도 했는데 로비 콜트레인이 노년 배우여서 격한 연기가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해그리드가 등장하는 장면 중 여러 장면은 대역인 마틴 베이필드가 연기를 하는 장면인데 잘 살펴보면 영화 속에서 마틴 베이필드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역 배우들의 열정이 드러나는 귀여운 장면도 볼 수 있는데 아빠의 대사를 옆에서 따라하는 두들리와
We'll be writing to you.
해리포터의 대사를 따라하는 헤르미온느입니다.
How many people wander around with dragon eggs in their pocket? Why didn't I see it before?
How many people wander around with dragon eggs in their pocket? Why didn't I see it before?
기숙사 배정식, 해리포터가 그리핀도르에 배정된 후 론의 옆으로 가서 앉습니다. 그런데 다음 장면에서는 헤르미온느의 옆에 앉아 있습니다. 꼬마 마법사 삼총사가 트롤과 상대하는 장면에서 옆에 걸려있는 이 흰색 천을 보면 가지런했던 상태에서 구겨진 상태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면에서는 다시 가지런해집니다. 빗자루 수업 시간, 론은 이미 빗자루를 들고 있습니다.
Shut up, Harry.
여기서는 어떤 옥의 티가 숨어 있을까요? 여기 맥고나걸 교수 방의 창문 구조를 잘 살펴보면 이 장면과 이 장면에서의 차이점을 알 수 있습니다. 퀴디치 경기 시작 전 교수의 왼쪽 가슴에 있는 호그와트 마크가 경기가 끝날 무렵에는 오른쪽에 달려있고 해리포터의 최고급 빗자루인 님부스 이천에는 안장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스네이프 교수가 입장한 뒤 한 박자 느린 반응을 보이는 고일. 수업을 들으며 필기를 하는 해리포터는 사실 알파벳을 쓰고 있었습니다. 호그와트의 메인 홀은 정말 마법 세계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 자세히 살펴보면 촛불에 와이어가 달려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떠있는 빗자루에도 와이어가 보입니다. 체스 천재 론이 자신을 희생하는 장면에서는 내심 희생하기 싫었는지 다른 사람이 대신 타고 있기도 했습니다. 해리포터를 죽이려다 역으로 육체를 잃어버린 볼드모트는 퀴렐 교수의 뒤통수에 기생하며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대머리 볼드모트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인지 퀴렐 교수의 머리 역시 완벽한 대머리입니다. 작중에서 퀴렐 교수는 유독 왼쪽 모습이 자주 나오는데요. 그래서 실제로도 왼쪽 구레나룻은 아주 깔끔합니다. 다만 오른쪽은 남아있죠. 이 오른쪽 구레나룻이 영화에서도 등장합니다. 어쩌다 한번 등장하는 오른쪽 모습이어서 그런지 미처 준비를 못했나 봅니다. 오른쪽 구레나룻뿐만 아니라 뒷 머리카락도 나옵니다. 하지만 마지막 터번을 풀기 직전의 모습에서는 오른쪽이 깔끔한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장면을 촬영할 때만 대머리 분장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해리포터가 팔을 쭉 편 채로 쓰러집니다. 그런데 클로즈업이 되니까 팔이 굽어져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해리포터에는 정말 많은 씨지 장면들이 있습니다. 이런 장면들을 자연스럽게 연출하기 위해서는 크로마키가 필수적으로 사용되는데요. 작중에서 이 크로마키에 사용되는 그린 스크린이 노출되기도 했습니다. 투명 망토뿐만 아니라 움직이는 카드 역시 그린 스크린을 이용하여 만들었습니다. 해리포터의 두 번째 시리즈 해리포터와 비밀의 방은 일 편 마법사돌의 감독인 크리스 콜럼버스가 맡았습니다. 크리스 콜럼버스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흥행을 이끈 영화 시리즈인 나홀로 집에를 맡은 감독이며 가족적인 분위기를 가진 영화를 잘 연출하여 가족 영화의 대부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가 맡은 해리포터 시리즈 일 편과 이 편은 다른 해리포터 시리즈와는 달리 가족적인 분위기가 물씬 풍깁니다. 원작 소설도 일 편과 이 편은 무거운 분위기가 많지 않고 동심을 이끌어내는 판타지적 요소가 많아서 크리스 콜럼버스의 해리포터 일 편과 이 편은 원작과 비교해서도 차이가 크지 않아 대중들의 호평을 얻기도 했습니다.
이천이 년 개봉한 해리포터와 비밀의 방은 스파이더맨과 스타워즈 투의 뒤를 이어 흥행 삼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이후 재개봉까지 합산한 수익은 약 팔억 팔천만 달러로 비록 십억 달러 클럽에는 들지 못했으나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Bloody hell. Excellent.
해리포터 시리즈 중에서도 꽤나 호평을 받은 비밀의 방이지만 모든 해리포터 시리즈 중 가장 치명적인 편집 실수가 일어난 장면이 있기도 한데 지금부터 그 실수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해리포터의 친척인 더즐리 가족의 집은 실제로 영국의 버크셔주 브렉넬에 위치한 집에서 촬영했습니다. 하지만 이 편에서는 촬영 허가가 나지 않아 세트 제작 후 촬영하였는데 자세히 보면 집 사이에 있던 틈이 메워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법사의 돌에서 촬영한 더즐리 가족의 집은 이천십 년 이십구만 파운드에 거래되었고 이천십육 년에는 사십칠만 오천 파운드의 매물로 나와 화제를 끌기도 했습니다. 당시 집 주인은 리모델링을 많이 하여 촬영할 때의 모습은 거의 남아있지 않지만 계단 밑 해리포터의 방은 단 한 군데도 손을 보지 않아 그대로 유지시켜놨다고 합니다. 도비와 처음 만나는 장면입니다. 여기 침대 위에 있는 클립보드의 위치를 보면 다음 장면에서 위로 꽤 올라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밀의 방을 촬영할 때 도비는 씨지로 처리했는데 그 때문에 배우들은 허공에 도비가 있다고 생각하고 연기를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해리포터의 시선 처리를 잘 보면 도비보다 한 박자 느리게 움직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설정상 위즐리 가문의 집은 영국 데번주에 위치해 있으며 실제로 롤링 작가는 데번주에 위치한 대학을 졸업했다고 합니다. 이 집에는 마법이 깃들어 있는 다양한 물건들이 존재하는데 스스로 뜨개질하는 물건은 사실 똑같은 행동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 론의 가방에는 검은색 줄무늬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벽에 부딪힌 뒤에는 네 개로 줄어들어 있습니다. 아서 위즐리의 날아다니는 자동차는 실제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육십팔 년까지 판매되었던 포드 앵글리아 모델로 촬영할 때 이 차량이 열네 대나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면마다 차량 속 내부 디테일이 조금씩 다릅니다. 차가 나무 위에서 흔들릴 때는 뒤에 새장을 잡고 있던 스태프의 손이 노출되기도 했고 새장이 쓰러진 뒤에는 헤드위그의 크기가 갑자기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트렁크에서 론과 포터의 짐이 날아올 때 가방을 잘 살펴보면 가방 중앙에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구멍은 차에서 튕겨나오는 효과를 연출하기 위해 뚫어놓은 구멍으로 보입니다. 이 구멍은 다음 장면에서는 말끔히 사라져 있습니다. 위즐리 가문의 가족 부엉이인 에롤은 오랜 시간 위즐리 가문의 배달을 맡아왔습니다.
론이 호그와트에 입학할 즈음에는 너무 늙어 장거리 배달이 힘든 상태가 되었는데 부엉이가 없었던 론은 어쩔 수 없이 에롤에게 배달을 맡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롤이 엄청 늙었다 보니 문제가 종종 생기기도 했는데 배달 속도가 느린 건 둘째 치고 배달을 한 뒤에는 그 자리에서 잠깐 동안 기절을 하는 것입니다. 론에게 배달을 한 뒤 잠깐 졸도한 에롤의 옆을 보면 잔이 하나 놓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 장면에서는 그 잔이 사라져 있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옥의 티는 가장 치명적인 편집 실수가 일어난 장면입니다. 그 장면은 마법사 결투씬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마법사 결투씬에는 꽤나 많은 옥의 티를 찾을 수 있는데 첫 번째 가장 치명적인 실수는 카메라 감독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말포이와의 대결 장면에서 구석을 보면 카메라 감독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스네이프가 걸어갈 때는 뒤쪽에 있는 감독 의자가 노출되어 다른 옥의 티들과는 다르게 촬영 장비와 스태프가 나온 가장 치명적인 옥의 티 장면입니다. 이것들 외에도 자잘한 편집 실수가 존재합니다. 로커트가 말포이가 소환한 뱀에게 마법을 사용하는 장면에서는 해리포터의 앞에 위치에 있었는데 이어지는 장면에서는 순식간에 뒤로 도망가 있습니다. 스네이프와 로커트의 대결 장면에서도 옥의 티가 등장합니다. 스네이프가 로커트와의 마법 결투에서 사용한 마법은 상대방의 무장을 해제하는 마법인 엑스펠리아르무스입니다. 상대방에게 이 마법을 적중시키면 상대가 들고 있는 지팡이를 멀리 날려보내기도 하고 빼앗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 마법은 해리포터가 애용하는 마법인데 이 마법으로 여러 사람들을 날려보내기도 했고 숙적인 볼드모트에게 최후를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스네이프는 이 마법을 시전할 때 특유의 독특한 발음을 사용해 많은 팬들에게 재미를 주기도 했습니다.
Come out, come out and play!
마법사 결투에서 스네이프는 로커트에게 무장 해제 마법 엑스펠리아르무스를 사용합니다. 로커트가 이 마법에 맞고 날아가는 장면에서 분명히 지팡이가 손에서 벗어나 날아갑니다. 그런데 다음 장면에서는 다시 손에 쥐고 있고 그 다음 장면에서는 다시 사라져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어지는 장면에서는 들고 있습니다. 로커트의 수업 장면입니다. 여기서는 일 편에서 등장했던 옥의 티가 다시 등장하는데 천으로 덮인 새장 옆을 잘 보면 와이어가 노출되어 있습니다. 다음 장면에서 로커트가 손으로 천을 들어올리는 걸로 보아 천에 연결된 게 아니라 새장을 움직이는 장치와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픽시들이 네빌의 귀를 잡고 위로 들어올리는 장면에서는 네빌의 귀가 늘어난 모양 그대로 유지되어 있다가 다음 장면에서는 원래 모양으로 줄어들어 있습니다. 일 편에서 했던 귀여운 실수를 반복하는 헤르미온느도 있고
Let's take him to Hagrid.
Let's take him to Hagrid.
퀴디치 경기에서는 말포이가 빗자루에서 떨어질 때 스턴트맨의 얼굴이 노출되기도 했습니다. 톰 리들의 일기 속 회상 장면에서 등장하는 해그리드는 앞서 말했던 대역인 마틴 베이필드가 맡았습니다. 루시우스 말포이 역에는 제이슨 아이작스가 캐스팅되었습니다. 사실 제이슨 아이작스가 오디션을 봤던 역할은 로커트입니다. 그런데 오디션 후 제작진이 다른 역할을 맡아보는 것은 어떠냐고 제안했고 그 역할이 바로 루시우스 말포이입니다. 당시 제이슨 아이작스는 피터팬에서 후크 선장 역을 연기하기로 계약되어 있었기 때문에 연속으로 악역을 맡기가 조금 꺼려져 거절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가족들이 하루 종일 그를 따라다니며 역을 맡으라고 괴롭혀서 결국 루시우스 말포이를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이후 제이슨 아이작스는 루시우스 말포이 역을 맡은 것을 정말 다행이라고 말했으며 자신이 캐스팅된 이유가 원체 사악하게 타고났기 때문이라고 농담하기도 했습니다. 처음에 제작진은 루시우스 말포이는 관료이기 때문에 짧은 머리와 정장을 입어야 한다고 했으나 제이슨 아이작스는 말포이 집안이 유서 깊은 마법사 귀족 혈통이라는 점에 주목했고 실제로 영국에 존재하는 오래된 귀족 가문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의상은 행동을 바꾼다라고 생각한 제이슨 아이작스는 짧은 머리보다는 긴 가발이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긴 가발을 착용하니 고개가 저절로 들렸고 모든 사람을 내려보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루시우스 말포이는 짧은 머리보다는 긴 금발을 가진 캐릭터가 되었는데 영화에서 금발이 아닌 실제 제이슨 아이작스의 머리카락이 노출되는 장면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해리포터가 바실리스크에 쫓겨 궁지에 몰렸을 때는 뒤에 철창의 모양이 장면마다 다르게 바뀌기도 했고 톰 리들의 일기장을 바실리스크의 이빨로 찌를 때는 묻어있던 잉크 대신 해리가 찌를 곳을 마킹한 듯한 표시가 묻어있습니다. 이후 팔을 다친 해리포터가 지니 위즐리와 대화할 때는 다친 부위를 부여잡고 있었던 손에 묻어있는 피가 말끔히 사라져 있기도 했습니다. 여기까지 해리포터 시리즈 옥에 티 일 탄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쭈머였습니다.
He was sixteen, holding her hand. They were wasting all the time they had. They were building big wonders. They knew time stayed as long as they wanted.